오늘은 설날 전 일요일입니다. 할머니 댁에 가려고 차에 탔습니다. 밖에서 나가서 사 먹을 때는 항상 캐러멜 마키아토를 먹고요. 집에서는 아메리카노를 마십니다. 우리 아이들은 올해 쓰고 있던 아이패드는 팔고요. 아빠 엄마가 쓰던 핸드폰을 아이들한테 줬어요. 게임을 까는 것도 부모의 허락하에 깔 수 있고 사용하는 것도 시간 제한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하정이.
아니야.
아이고, 하민이.
아이고, 차별하네.
서유리.
차별하네.
큰언니잖아. 하민이랑 똑같이.
아빠! 고모 봐봐. 뱀같이. 아! 진짜 뱀. 진짜 뱀. 공격을 하려고 그러는 것인가? 아니요. 도전을 다 받아주마. 거미줄 받아라. 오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
먼저 바뀌, 바뀌가 연습하는 거.
그건
내 거야! 내 거야! 도전!
엄마한테 하정아 네 손가락에 맞는 걸로 해달라고 했어. 너무 커서 그랬어. 하민아, 하민아, 하민아. 어?
야, 아니, 안 아프나?
이런 데는
고래가 해, 그래. 고래가 해.
오늘 눈이 많이 와서 눈사람을 만들러 왔어요. 오늘은 할아버지가 같이 나왔어요. 게리도 오랜만에 산책 나왔어요. 우와!
아, 깨지 말고. 깨지 말고, 던지지 말고.
저쪽으로 간다.
우와, 엄청 크다.
어,
우와!
오, 찌어찌 헐크!
헐크? 너의 힘을 보여줘! 똥 싸지 마라!
어떻게 이걸 들었어? 헐, 대박 짱.
우리 꾸미도 열심히 눈을 굴리고 있네요.
아.
여기 하기 귀찮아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발로 눈사람을 만든답니다. 이렇게 대충대충 발로 굴리면 절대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오, 시원해.
발만 시원해질 뿐입니다, 여러분.
아! 오.
빠이요. 오. 오.
아니.
야!
<laughs> 야, 이거는 녹아가지고.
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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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
어, 유튜버 각 나왔어, 방금. 됐지?
됐다.
그래.
아빠가 말을
발사게! 아!
아, 아빠 이제 일어나야지.
누가 괴물을 건드려! 누가 괴물의 잠을 깨웠냐?
간다. 너 걔 부순다.
손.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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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치워 들어와.
여보세요? 전화 왔는데요. 전화 왔어요. 감히 잠자는 괴물을 건드렸겠다. 날아간다. 슈. 장애물을 피해서 슈, 슈. 와! 꾸미 베개가 이렇게 쿠션, 쿠션도 좋고
야, 하지 말라고.
옆에 좀 시끄럽긴 한데 쿠, 쿠션, 쿠션, 쿠션이 좋아요.
아, 뭐야, 갑자기 왜 또 들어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액션! 똥, 띵, 똥, 땅!
엔지고 다시 시작할 거야.
맞아, 엔지야.
다시.
엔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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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안녕, 친구들. 뭐라는지 몰라.
오늘은 엄마가 만든 떡국하고 편의점에서 산 떡국을 준비했어요. 눈 가리고 먹어볼 건데요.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여러분들이 맞추는 거예요. 앞에 보여요, 안 보여요?
너무 커요. 누구냐? 다 때리지 마.
일 번 떡국, 이 번 떡국이에요. 어떤 게 엄마가 만든 떡국인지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일 번 떡국.
아, 아, 먹지 마. 편의점 떡국 짜요.
짜고.
더 주세요. 뭐 짜니까 맛있죠? 너무 짜고 매워요. 고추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 번 떡국 줄게요.
아, 나 먼저야. <laughs> 무서워. 음.
다 맛있는데요?
맛이 똑같아요?
네. 강한 맛을 먹다가 약한 맛을 먹으니까 무슨 맛인지 잘 못 알아보겠어요.
삼천 원 주고 편의점 떡국 샀어요.
네.
그리고 하나는 엄마가 정성스럽게 사골을 몇 시간 동안 우려가지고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떡국이에요.
안 보여.
일 번, 이 번 중에 어떤 게 맛있어요?
이 번!
이 번. 호미.
음, 일 번?
일 번. 여러분이 맛있다 한 거를 여러분 앞에다가 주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꾸미가 맛있다고 했던 이 번. 그건 바로 엄마가 만든 떡국. 호미가 맛있다 그랬던 거 일 번은 바로 편의점 떡국.
역시 편의점이 짱! 근데 되게 비주얼이 별로다. 그래, 이 맛이야. 딱, 딱 얘가 엄마의 떡국 맛. 내가 원래 처음엔 이거 하려고 그랬어. 엄마가 속상해할까봐. 근데 정확한 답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건 너무 그냥 떡국 맛이 아니야. 아예 소금이 영, 영이야. 소금이 좀 들어가야지. 정말 얘는 너무 소금이 많이 들어가.
아빠가 지금 먹고 왔거든요? 편의점 떡국 정말 맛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설날인데 떡국은 다 드셨나요?
야! 드셨나요? 이미 먹고 있잖아요. <laughs>
혹시 오늘 설날인데 가족들을 못 만난 여러분들 계시다면은 편의점에 오뚜기 떡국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충격적인 사실, 집에서 만든 것보다 더 맛있다. 우리 구독자 애칭을 정해봤어요. 우리가 호미꿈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는 마이꿈이로 했어요. 우리는 호미꿈이고 구독자는 마이꿈이고. 어때요?
젤리예요? <laughs> 마이꾸미가 싫다면 싫어요. 마이꾸미가 좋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마이꿈이 친구들도 세뱃돈 많이 받고요.
나중에
즐거운 명절, 설명절 되세요. 그러면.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